Save me. I'm running out of air. Calling out Mayday. Calling out Mayday.
아유, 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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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잠깐만요. 방송 세팅 좀 할게요.
It's so dark out here in space. And it's been so long since I've seen a face.
히든 화이팅이라고? 아니, 전쟁 어떻게 됐어, 형님들. 아, 내가 몇 개 들은 거 있긴 한데, 이게 정확한 건 아니라서 좀 이따가 한번 염탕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따 염탕하러 한번 가볼게요. 아니, 제가 들은 게 있긴 한데 이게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뭐 연합, 그러니까 중립분들이 아예 연합을 꾸렸다는 소리가 있던데, 많을 수도 있으니까. 뭐 드라마처럼 막, 한편의 드라마처럼 막 이게 진행이 된다고 지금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니겠죠? 아무튼
Calling out Mayday.
오늘 큰 거 몇 개 있으니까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Calling out Mayday.
아니, 하계 2층 입장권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야, 1위 고기 왜 이렇게 비싸냐? 형님들, 1위 고기 너무 비쌉니다. 5원 좀 아닌 것 같아요. 안 살게요. 5원 좀 싸게 좀, 예. 5원 너무 비쌉니다. 안 삽니다. 5원. 5원 안 사요. 5원 안 삽니다, 형님들. 5원 말고 딱 좀 싸게 해주세요.
키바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오자마자 대박, 유유하, 유하, 형님.
대방, 유.
감사합니다, 형님. 오자마자 10,000원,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대방 지금 조졌습니다, 형님. 동현이 형 좀 이따가 바로 사람들 오시면은 바로 그냥 대방에 대해서 힘찬 오늘 피드백 하겠습니다, 형님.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지금 대방 지금 작살 났어요. 아니, 오자마자, 아, 형님. 근데 솔직히 찾느라 고생했습니다. 인정? 와, 나 증거 찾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증거 찾느라 고생 많이 했어요. 자, 장실 다녀올게요, 장실. 아, 키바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형님. 대방 바로 벅차게 피드백 갑니다. 뭐야, 이거.
And diamond.
진짜 이슈하겠습니다. 예. 저도 왜냐면은, 한수 다 대방 세팅했기 때문에 지금 조졌습니다. 자, 잠시 화장실 갔다가 금방 다시 올게요.
To the chasing the stars, all that we say, all that we are, waiting to fly.
자, 금방 올게요, 형님들.
This is the start. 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Stone and feather, move outside your head. Now or never, strong in every step. Give me a sign,
아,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들 하이염. 어서오십시오.
chasing the stars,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세팅 좀 하고요.
waiting to fly.
고프수 형님 어서오세요.
This is the start.
출첵 나이스 한방이다, 형님. 아, 너무 기쁜 게 키바 형님도 오시자마자 입장샷을 날려버리시는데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대방에 대해서 형님들 제가 조금 얘기할 게 조금 있는데 조금 이따가 오시면은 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대인방어 이거 공식적으로 나온 거 없죠, 지금? 쇼츠 보고 왔다고요? 네, 대인방어가 지금 사실상 뭐 지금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레벨업에 관련해서 너프를 시킨 거예요, 사실상. 형님들. 사실상 대인방어 너프라는 뜻은 레벨업에 관련해서 너프를 시키겠다는 겁니다. 레벨에 관련해서. 이 얘기는 레벨이에요, 레벨. 딴 건 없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왜냐면은 몇 개 없거든요, 이게. 아니, 지금은 너프죠. 지금은 오류는 아니고, 왜냐면 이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너프가 맞고, 이게 만약에 다시 도르마무처럼 바뀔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정확한 수치가, 정확한 패치 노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정확한 패치 노트가 안 나왔기 때문에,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왜냐면 패치 노트가 없고 이렇게 하면은 이분들이 그냥 해보고 나서
forever
삭발투장 가냐고요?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닌데요, 형님들.
ever bright?
대인방어 형님들, 저는 뭐 대인방어 없어가지고 더 세졌는데요,
Never end, no, they don't fade away.
형님들 죄송하지만 저는 대인방어 없어져가지고 더 세졌습니다, 캐릭터가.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대인방어가 무슨 <laughs> 아, 저는 이거 바꾸면 돼요, 다시. 예, 저는 이거 환수 하나만 바꾸면 되거든요. 죄송하지만. <laughs> 아니, 저는 이제 5개 빼고 다시 저기 어디냐, 고민으로 바꾸면 돼요. 네. 네, 대인 피해 퍼센트로 바꾸면 됩니다, 저는 다시. 네. 어차피 대방 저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거 이제, 전 다시 바꾸면 됩니다.
Close to the sun,
불멸은 없냐고요? 무슨 불멸이에요, 형님? 아, 불멸 환수요? 불멸 환수도 지금 좀 봐야지, 이제. 저는 불멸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왜냐면은, 불멸이 내가 없는데 어떻게 생각해? 불멸이 내가 없는데, 지금. 나이스! 개머리! 아, 개머리 다스네.
here's to the
유보유인가요? 아니네요. 까비.
through the rain.
하나만 더 먹으면은 확정.
For something more, won't forget your names.
좋습니다. 자, 근데 형님들, 우리가 그러면 불멸 환수 잠깐 볼까, 우리?
Goodbye was said and said.
불멸 수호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일단은.
Those midnight secrets told, we'll take 'em to the grave. So when I'm gone, oh, when I'm gone,
왜냐면 불멸 수호 중에 대인 방어를 올려주는 수호가 있나요? 없을걸?
keep holding on, keep holding
없잖아. 퍼센티지잖아, 다.
and I'll be
불멸은 퍼센티지를 올려줘서 상관없어요. 네, 맞죠? 그래, 상관없어요. 예. 탑승을 좀 볼까, 탑승을? 대인 피해.
대왕퍼. 자, 대방퍼. 오케이. 대방 대피퍼 너프가 아니고 생대방. 예. 아니, 생대인 방어만. 생대인 방어만. 생대인 방어만 너프입니다, 지금. 이거예요, 이거. 근데 이게 엄청나게 사기, 이게 아는 사람들만 쓰는 옵션이 있어요. 이게 초상위권, 아니요, 영향받는 사람 엄청 많아요. 이게 다 영향받습니다. 형님, 구글 그 형님 레벨 몇이에요, 레벨?
The sun. Keep holding on, keep holding,
레벨 몇이죠?
and I'll be
909예요? 네, 그냥 900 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네. 909에서 그냥 900 된 거예요, 900.
sun.
네, 900 된 거예요, 900. 레벨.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여기 맛보기로 좀 이따가 자세한 분석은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자세한 분석과 앞으로의 이게 바뀌지 않는다면 저희의 방향성은 좀 이따가 얘기 말씀드리기로 하고, 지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맛보기로. 왜냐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맛보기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Won't you take me home and give me wings to fly?
자,
We can be alone.
일단은 형님들 대인 방어가 이게 5배에서 5배에서 한 8배 정도, 이제 최소 5배에서 10배까지 이렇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 너프가 된 건 어떤 의미냐면은 제가 여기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제가 이거를 방송에도 있어요. 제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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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절대 따라잡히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말씀드렸던 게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대인 방어 때문에. 왜? 대인 방어가 낮은 레벨 적이랑 싸울 때 엄청나게 효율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대인 방어 옵션 자체가 너무나 좋았어요. 왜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24,000달인데 뭐야? 받는 피해 감소가 293%? 이거 완전 미친 옵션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뭐 맨날 뭐 환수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는데 5개 가셨잖아요. 5개 왜 갔어요, 5개? 풍문 5개 왜 갔어요? 대인방어 14,000 있잖아요, 14,000. 여기. 이것 때문에 간 거 아니에요, 형님들. 인정? 이거 모르고 그냥 좋다 해서 간 사람 없을걸? 이거 모르고 그냥 아, 5개가 1tier래요 하고 간 사람 없을 거예요. 대인방어가 14,000 붙어있기 때문에 안 죽어요, 캐릭터가. 자기 레벨이, 왜 용캐분들은 자기 레벨이 세니까, 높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자, 이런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대인 방어가. 근데 대인 방어가 너프가 심하게 당했어요. 근데 요번에. 자, 대인 방어 너프가 심하게 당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는 사실 불멸 환수들이 이거 스포다, 이거. 아, 이거 스포다. 아, 이거 좀 이따 얘기하려 했는데. 에이. 자, 일단은 이 첫 번째는 이거야. 대인 방어가 이대로 유지된다면, 1번은 뭐냐면 레벨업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의미가 많이는 없다. 레벨업 차이가 많이 많이 없다. 자, 형님들. 나보다 레벨업이 높은 사람, 레벨 높은 사람, 물론 전투력 상승 있겠죠? 체마 차이도 있겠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레벨에 따른 옵션들이 몇 개 있습니다. 우리 바람의 나라에는. 자, 레벨에 따른 옵션들이 있는데, 이 레벨에 따른 옵션들을 지금 건드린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큰 그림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무슨 그림? 자, 기존 유저분들과 새로운 유저분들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노래 너무 시끄럽고요. 자, 근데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은 사실상 대인방어가 없기 때문에 PVP에서 레벨 높은 사람하고 레벨 낮은 사람하고 방어력 차이가 별로 안 난다. 이거 올려봤자 내려봤자. 이거 풍운호 빼고 내가 딴 거 해볼게요. 딴 거 써볼게요. 지금 봐봐 보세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 써볼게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예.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이거 지금 저거 해봤자 얼마 차이 안 나요. 지금 이거 뭐냐면 지금 무이천하 껐는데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이거 만 내려가봤자 대인방어 만 내려가봤자 이거 차이 안 나요. 그럼 뭐예요, 형님들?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음? 이제 1tier는 뭘까요? 그러면은 자, 불멸이 아니고 전설 중에 변신 1tier 뭘까요? 이제 다시 이제 고민이 왔다. 고민이다, 1tier는. 예, 이제 고민입니다. 고민. 이제 퍼센티지 아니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퍼센티지가 아니면. 이대로만 가면은. 아, 그렇죠. 키바 형님, nice, nice catch. Nice catch. 자, 이제 불멸이 아니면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불멸 기준에서, 자, 2번. 파워 옵션 빼고는 필요가 없다. 대방 대피. 근데 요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되게 얘네들이 머리 잘 쓴 게 뭔지 아세요, 형님들?
청월낭인이요? 좀 이따 좀 청월낭인 좀 살펴볼게요. 여기서 얘네들이 머리를 잘 쓴 게 뭐냐면은 형님들, 자, 내가 맨날 얘기했던 거 있죠. 만약에 여기서 형님들, 만약에 우리가 야, 왕건아, 대방뿐만 아니라 대피도 지금 너프 당했는데? 대인 피해 이거? 근데 이거 너프 했습니까 지금? 너프 안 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왜 너프 못했을까요? 왜 너프, 이거 너프 못한 이유 뭘까요, 형님들? 이거 너프 못한 이유 찾아보세요. 왜 못했을까요, 이거? 이거 너프 왜 못했을까요? 자, 형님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너프 못했을까, 이거를? 대인 피해. 야, 그냥 대인 피해는 왜 너프 못했을까? 퍼센티지 메타로 갈 거면은 대인 피해 너프 해야 되는데 이거 너프 못했죠? 왜 못할까? 자, 불멸무기 볼게요. 자, 심낫에 뭐 붙어있어요? 대피 붙어있습니다. 저거 너프 때리면은 심낫이 바로 너프가 들어가 버리니까 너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불멸무기가 너프, 불멸무기에 손이 들어가니까. 자, 아시겠습니까? 자, 심낫에 대피 들어있죠? 여기 만약 대피 이거 너프 시켜봐. 심낫 쓰레기 되는 거예요, 형님들. 쓰레기는 아니겠지만. 불멸 심낫 가격 떡상 아니냐고요? 떡상 아니고 원래 지금 원래도 1tier였어요. 네. 불멸 심낫을 건들기 전까지는 자, 그냥 대피 옵션은 못 바꿉니다, 얘네들. 왜? 대피 옵션 바꾸잖아요? 불멸 심낫 성능 바로 날아갑니다. 자, 날아가기 때문에 자, 못 바꾼다는 사실. 자, 그래서 심낫은 지금 보존이 되었다. 예, 그래서 심낫은 세이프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거지. 아, 쭈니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용캐분들은 불멸 뽑아라. 불멸 뽑아라 이거예요. 용캐분들 불멸 뽑아라 이거. 불멸 뽑아라. 레벨업은 의미 없다. 여기 어디냐? 5개 10nerf, 5개, 5개 쓰레기행. 아, 저도 바꿔야 됩니다, 이제. 5개 쓰레기행이에요. 왜? 5개는 대방 대피가 퍼센티지가 아니고 그냥 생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제 5개는 놔줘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5개는 놔줘야 됩니다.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5개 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도 5개 뽑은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됐어요, 한 달. 저도 고민으로 같이 바꿀 거예요, 이제. 만약에 이거 유지된다면. 자, 이해됐죠?
자, 네 번째는 뭘까요? 형님들. 저 대방 옵션이 낮아지면서 평균적인 대인방어 수치가 낮아졌어요. 수행자의. 자, 수행자분들의 평균적인 대방 수치가 낮아졌습니다. 이 얘기는 뭘까요? 형님들, PVP에서 이 얘기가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이 얘기가 의미하는 바는 직업별, 그리고 파티의 중요성을, 한번 이제 각인시키겠다. 이겁니다. 이제 도적, 뭐 도사, 그냥 물몸입니다. 물몸입니다. 레벨이 높든 말든 어차피 레벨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툭 하면 다 누워버릴걸? 혹시 이런 거 못 느꼈어요? 혹시 도적분들 특히나? 도적분들 이거 못 느꼈나요? 같이 게임하면서? 도적 도사 뭐 혹시 못 느끼셨나요? 그냥? 살살 녹는 거 혹시 못 느꼈나요? 혹시 도적이나 도사분들 중에서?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도적이 대방을 챙겨야 되는데 레벨업에서 보통 많이 챙기시거든요. 왜냐면은 타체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 봐봐 911렙이잖아. 그리고 또 뭐야 910렙 레벨 높으신 분들이 도적을 보통 하신단 말이에요. 바이오 언제부터 했냐요? 바이오 한지 6개월 됐어요. 자, 그렇게 됐는데, 자 보십시오 형님들. 그렇게 됐는데 이 레벨업이 의미가 없어지지. 저 사람들이 만약에 900레벨의 도적이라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대인 방어 옵션이 없어졌어. 그러면은 방어를 챙길 게 없지. 대방퍼 아니면. 대방퍼, 대피퍼는 거의 다 비슷해. 그러면은 직업 특성별로 가요. 직업 특성으로 가겠죠. 저 직업 특성이 뭐야? 물몸이죠. 그러면 그냥 물몸이에요. 그냥 물몸행이에요, 물몸. 이거는 형님들이 체감을 하셨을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네. 형님들이 이미 체감을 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은. 이미 형님들이 몸으로 다 체감했습니다. 말이 안 돼요. 이거 무한장 돌리면은 느껴져요. 저는. 이분을 내가 왜 이기지? 뭐지? 이거 버그인가? 말이 안 되는데? 그냥 느껴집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이제 긍정적인 효과는 뭐냐면 레벨업 차이를 빼가지고 저 신규 유저분들이나 아무튼 뭐 돈을 쓰든 뭘 쓰든 타체만 맞춰준다면 레벨 차이는 극복하게 해주겠다. 근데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형님들. 이거는 바꾼 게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임시예요, 임시. 그러니까 제 의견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은 임시예요, 임시. 왜냐면은 바이어는 테스트 서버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바꿔보고 나중에 너무 부정적이면은 부정적이거나 뭐 긍정적이거나 결과가 나오면은 아마 픽스 할 것 같습니다. 제 예상, 제 의견, 예상입니다, 예상. 이거는 다 임시일 거예요, 임시. 왜냐면은 바이언에는 이 테스트 서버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 you that I can't forget. But you're breaking down my walls again, just to set
아, 됩니까? 방송 돼요? 됨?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됨?
Why do I, baby, why do I touch but
나옴? 나옴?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why do I
아, 야, 이거 했다고 저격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꼭 이런 거 얘기하면 방송 터지더라?
I love the feeling?
형님들 이런 거 얘기해주는 사람 없어요. 인정? 형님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시면 돼요, 새로 고침. 자, 솔직히 이런 거 얘기해주는 사람 없음. 솔직히 인정? 이거 솔직히 내 바이언 인생 걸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솔직히 나한테 저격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동현이 형이 제 바이언 인생 걸고 형님들한테 제 이제 아, 오늘 다 뒤졌어요. 이거 8월 15일 날짜 있더라. 내 방송. 엎어돌아요? 아, 매너 좀.
Staying up when I go out, I'm all yours.
아, 매너 좀.
But when I say, what's that about?
아, 뭐야.
You slurring your words. Tell me why you have to seem so distant when I'm holding you. Your fingertips are drifting away, and I fucking love how it hurts. Why do I, bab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리방하라고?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Why do I, baby, why do I
내 맘 차가 큰데? 그러면 껐다 킬게요, 형님들. 컴퓨터 아예.
Why do I, baby, Why do I, baby, why do I?
컴퓨터 아예 껐다 킬게요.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